동민아 형이 뽑아? 머더 형 내가 계속 뽑게.
어. 현석 뽑아. 우리 모두 하나 데려와 그러면.
머더 형 좀 조용히 좀 해봐.
현석 데려오라고. 어제 반에 내가 진짜 두드려 팼으니까.
끝나고 디코 바로 나가던데 뭐다요?
뭘 자꾸 고민하는 거야 이 새끼는.
그러면 저는
아니 근호야 팀이랑 상의해서 뽑아야지. 알아.
네, 그러면은 현석이 뽑을게요.
야 머더 형.
어.
형 X했다.
왜?
나 비트 바꿨더니 핵샤발이다.
금.
오케이 이슈경 이겨볼게.
파이팅. 파이팅.
아,
나 턴 존나 빠른데?
어이 하고 싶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너무 턴 존나 빠르다.
국동현이 삐보겠다 이거.
어?
뭐야?
괜찮아.
와, 나 나 슈퍼 1턴인데 와.
치는 나 올자 무조건 나오는 거야. 무조건 나오는 거야. 팅에 저거 여기 샀네. 나이스.
와,
아 미안.
아쉽다.
와 근데 스타를 여기한테 오네? <laughs> 알았어.
아야 짝짝짝짝.
가봐. 오케이 저거 해봐.
뭐 없어.
나가게 나갈게.
아 큰창.
아 여기를
로비라크로.
여기에
야 다시 탈 수도 있어.
여기 탔어.
다시 탈 수도 있어. 아마.
다시 탔을 수도 있어. 라코도 있었다는데? 당근이?
아 이거 얘네 우리 둘 나온 거 같아. 왜 그럼이라.
아,
아 맞는데.
철 필요 없어요.
일단 여기 탄 애랑 강스타 로비였을 거야 형. 여기가 잠깐만 해봐.
설해야 돼. 설 필요 없어.
또 없을 거야 아마.
야 칼 떴다. 어깨로 언더로 나 칼 땄다.
아, 나 알이 없어가지고. 아.
생각보다 빨리 오네.
그니까 내가 생각보다 조금 빨랐다.
블루팀 승리.
국동 이거 국동은 마폭짜리다 그러면.
원래 이거 저거
국동 마폭짜리야.
아 국동이 계속 마폭짜리다. 국동이 야 어동카 체크.
나 큰 창만 찰게.
야 아파 하지 마자 이거. 야 맞다. 이거 바로 할래? 폭대기 돼? 폭 다 깔 수 있어?
나 폭 없어.
나 어동 갈게.
아 큰 창 갈게. 다 까봐. 아 하나 둘 셋.
아 여기 있다. 언더. 잡아도 돼. 잡아도 된다고 역설이잖아.
잡으라고 설 필요 없다고 우리.
야 괜찮아 여기 있어. 야 로비로 가.
아 로게.
로게.
아 일단 로비 가는 모션.
나이스 이겼다. 나이스 잭나운.
나이스.
좋아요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못해 야.
미안해 세카스 미안해 세카스.
보팅해서 밀어야 할 듯?
가자, 그래, 그래.
그냥 보팅해서 밀어야 할 듯? 앞에? 밟고 가봐. 오른쪽 오른쪽. 큰창 있어 큰창 있어. 이리 걸쳐있어. 예샷 까봐.
올라오는데 그 강제 보는 게 개오바다 씨발. 짤 3명 중이었는데.
아, 쌤 못하는 개오바.
파이팅.
까자.
유리가 먹혀있는 곳이 항상. 먹혀있는 거 폭대기 하고 있을게 유리마.
일단 인고도 완피야.
세니 세니.
대놓고인데 이거는
삐
야, 이제 왔다 이제 왔다 이제 왔다.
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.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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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일단 하나 하나.
임건우 반피.
사우도 봐봐.
네,
빠진 거야?
내가 센 쪽으로 땡길게. 에이사 봐줄래?
야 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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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니. 아 씨발 피셔 앞에서 작업했다.
어디로 왔어?
에이메리 패스 몰라.
모르겠어. 지나가고 조심해봐. 대모하고 조심해봐.
조심해야겠는데? 대문 광고 조심해야 돼.
내 예전포 안 맞긴 했거든.
대문왕 몰라.
대모하고 조심하긴 해야 돼.
대문 있다 생각해야 돼 이거.
클리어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. 역달 체크하고 클리어. 없다 없다. 아 있다 있다. 야 A 조심 A 조심 이러면 A 조심해야 돼. 센 대모하고. 야 인건우 완피에 승산이.
나 A 갈게.
다시 된 거 조심 동민이 형.
나 쌤 몰라. 쌤 몰라. 피시 대놓고 봐줘.
쌤 보고 있어. 쌤 보고 있어.
나 삼각대 있을게.
B 자리 바꿔.
에이 안 보이는데.
우통 클리다 이거 B다. B아님 센이다. B아님 센이다.
쌤 갈게 다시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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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. 자신 너무 좋아 얘들아. 말 이렇게 많이 해야 돼.
나이스 나이스.
오도형 굿샷 잘했다. 스타프 빨리
폭대기 폭대기 대병.
네, 부탁해 드릴게요.
슈기.
피 애저 피 8.
나왔다.
비조심. 너랑 비조심.
바디 피.
쌤 강사. 쌤 야, 피셔 몰라 피셔 몰라 피셔 몰라 피셔 몰라 피셔 몰라 피셔 몰라 피셔 대시 몰라.
애전 하나랑 에방 있고 A 온다.
사우도 봐봐 사우도.
네, 사우도 볼게요.
애쇼 알아?
몰라 몰라.
몰라.
에방 촌박.
세니 세니 그대로.
피오십.
피오십. 아.
아 세니 하나 없어. 세니 잡아야 돼. 미션 앞에 잡아야 돼 저거. 스타 개피야 스타 개피야.
에이야 때 천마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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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 삐롱 삐롱.
나이스.
나이스.
화이팅 화이팅!
현서가 나이스.
얘들 애션 몰라.
에방 쓰나다. 아, 에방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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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방도.
에방 내 크게 먹어. 에방 내시야. 에방 내시야.
에방 내시래. 와봐 와봐.
내시야.
그냥 따라가고 있어요.
아 A로 가 A로 가.
매그넘 필.
이거 와봐.
A
천 마리 폭 가봐. 천 마리 폭 가봐.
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.
까까까 천 마리 폭 가.
천막이 천막이 필.
나이스. 천막이 천막이. 나이스. 소랑 죽으면 안 돼. 나이스. 아 나간다.
피 피 피 60 피 60 아래.
필, 필, 필.
나이스. 아 맞아 이런 안전하게 해줘야 돼.
블루팀 승리.
아니 나 미안해.
나이스. 잘 먹었다.
방금 아드레날린 불리했어. 김준일 같았어. 건우 역달 많이 나오던데.
말갈.
천막 다운이야.
나오겠다.
그
A 칼 체크하고 없으면 설거지 까줄게.
가자 세 명 가자. 애쇼 세 명 가쇼 질러 가자.
칼 체크 한번 해볼래? 칼 체크? 칼
하나 둘 셋.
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.
아 스탑 좀 나왔다.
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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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50. 설대 설대.
대문 오른쪽 피백. 아.
쓰레기들 네모랑 쓰레기들.
내가 보자 내가 보자. 내가 보자 내가 보자.
아 씨발 다 바뀌었. 야야
장근이 필 장근이 필 천천히 해봐. 장근이 필이야.
A가 설해봐. 낚시 다 체크하고.
나 이거 이거 좀 열어주라.
승리.
아니 비세대 있었나 보다.
일미 있다, 일미 있다.
에이쇼스 하는데 B 말아봤자 하나 한둘인데 이거 B 갈래 그냥? 뭐 나왔어? B 뭐야 B 뭐야 B 뭐야 승상이 필.
운동 다운 운동 다운.
승상 있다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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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나 스피 에이스 못해 에이스 못해. 사는 사람 없어.
A 설해 A 설해.
미션 미션 성공.
포기 한 거야. 설 먹고 할 거야.
레드팀
좋았다.
존나 잘했다. 현석아.
나이스 울팀. 머더야
B 한번 엮게. 나 B 한번 엮게. B 한번 엮게 현석아.
열어 열어. 야 그래 반이 오른쪽 그 삐롱 오른쪽 붙어있고 들어간다.
통 빠른 거.
조심해 조심해.
오른쪽 둘일 수도 있어. 동현이는 오른쪽 둘 좋아해. 삐롱 크리었어.
잘못 여기서 두 개 깠어. 폭 두 개 빨았어. 폭 세 개 빨았어. 매점폭까지 폭 세 개 빨았어.
나 필수 작업해볼게. 내 거 찍어줘.
알갈 좀.
다운 다운 다운. 나이스인데?
나 포기했어. 센머리 폭 가줄까? 가문의 폭 갈게. 가문의 폭 갈게.
이거 손 누가 바꿀래?
근호랑 바꿀게. 근호랑.
이거 매점 나온 거 있으면 지금? 타이밍 잡고.
센터 몰라.
센 몰라. 센 맞춰야 돼. 클클클.
소라 뒤치 봐봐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폭 좋았다 둘 다.
바통민이 다 흔들잖아.
아무것도 안 한다.
좀 클리어. 지하 패스 지하 패스.
언더 맞나? 체크 가 있을까? 피셔 봐줘야 돼.
조금 막아볼게.
폭 작업하겠다 이제. 폭 많이 안 썼거든?
발포 갈게 하나 더 까봐.
내가
깠어 이미.
야 스나 없네.
야 이러면 삐오는 거 조심해.
B 가봐. B 가. B 봐. 창 라플 창 라플.
삐롱크 삐롱크 삐롱크. 새벽에 피셔 봐줘야 돼.
야 보고 찍고 있어.
아, 기어가는 거 알아?
창방한대 창방한대 창방한대. 아, 없어 없어 성에서 없어. 갈문까지 갈문까지.
차베스
국도면 반피 국도면 반피.
유리마 가봐.
삐롱칼 삐롱칼.
유리마 체크. 어 오케이.
나 매점 보고 있어. 매점 보고 있어.
아, 유리마 쌤 봐줘.
야 센멀리포.
나 체크 몰라 잠깐.
국도면 반피야.
세클 세클 나이가 없었어.
삐 오겠다 이거 근데 이거 삐 오겠다.
나 체크 버릴게.
B 간다.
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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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삐롱 하나.
나 매점 몰라. 유림 혼자?
지하 패스 했다 하나. 지하 봐봐. 그냥 A 버리고.
열고 없으면은 B야. B 조심. 언더 없다. B
삐롱클이야 삐롱클. 개그는 개그 모르고 삐롱클이야. 피셔 봐줘봐.
A 버려놨어.
아니 개보해봐 개보해봐. 우리 지하 질렀어.
캐나 캐나.
필.
B 올 타이밍이었어.
아니 그니까 내가
없어가지고 삐올
아니 타이밍이 한참 좀 지난 거 같은데 살짝.
나 여러 애 없길래.
어봐 개볼게.
네, 아빠 붙어드릴게요.
형석이 어디야?
아니 야, 서든 삐랑 나가, 삐랑 나가봐, 삐랑 나가봐.
나 간다 이제 삐롱 몰라.
일반 야 삐롱 안 보여. 뒷길 안 보여. 갈게.
격월해 주심, 격월해 주심. 찍고 나가봐. 격월 찍고 나가봐.
없어. 그냥 빼. A A A A A A.
A A
넘겨봐, 넘겨봐. 아 우리 영미사 없구나. 야 체크야 유령아 너가 체크봐. 유령아 너가 체크봐.
체크 기다려봐. 야.
아 매웠다 매웠다. 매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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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.
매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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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점.
하나 하나. 상패짜리.
아 체크 질렀다. 센 질렀다. 센 질렀다 이미 체크.
질렀다. 씨발 매점.
센 질렀어.
매점도 있어 이거.
센 있어 센.
매점 계속 매점 매점 매점.
몰라.
타디 매점 아니면 몰라.
매점이래.
아까 매점이었는데.
나 몰라 다 몰라.
야 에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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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왼쪽으로. 삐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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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
슛 잘했다. 슛 잘했다.
박동민님 해주자.
아 자시 왔다. 씨발 이거 근데.
또라이 끌렸다 이거.
근데 이거?
아
설디 설디 설디. 아니 씨발.
아니 아.
조금만 잡아주지.
실패. 블루팀
아니 오른쪽으로 씨발 오른쪽으로.
얘네 너무
미션 실패. 레드팀
아니 이런 걸 어떻게 줘?
센칠 하나 센칠 스나 너무 보고 있어요.
미션 실패.
온다.
라시케레!
파이팅!
화이팅!
동민이 형 슈맨의 미친 버전 보여줘 막내.
형수 한발 써도 돼?
어 새끼들 정해서 보여줄게.
아 죄송해요.
미션 실패.
정말 정말 하나 더 하나 더.
아 나왔어. 네, 60, 60, 60. 오, 50.
뺐다 뺐다 뺐다.
왼쪽 피.
어 하나만.
대만 아.
미션
한다 비션 또.
비쇼 나와 있다 나와 있다.
아 씨발 나 잘했는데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진짜 막아보자.
아 근데 이게 아 근데 아 땀하냐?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첫판 개낙 빠르게 조심.
개고 있다.
삐롱클 삐롱클 삐롱클. 개낙 보는 중. 개낙 보는 중.
비셋 조심.
개낙 보는 중.
한방클 비셋 조심. 한방 노클. 대박 낚시다.
내가 먹어놨어.
킬 일단 킬할게.
일단 한 발 쏘고 뺄게.
체크들 체크들 체크들.
나 매점 보고 있어. 매점 보고.
개고 개고 개고. 아니 개고.
이거 하나 필.
매점 따 매점 따.
이거 아까 안 한 거야?
아까 했어.
에이 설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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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설대 A 설대.
어 센 날개야?
나 체크 나오고 나 체크 나오고 보는 중. 체크. 체크 나온다.
까보자 바로 까보자.
블루팀 승리.
하나 둘 셋.
셋.
나온다. 창문 나온다.
아 이거 씨발 아발이 안 좋았다.
건호필 삐조시 해봐. 에바 하나밖에 안 보였어. 삐조시 해봐. 삐조시 해봐.
개구 사운드.
삐조시 해봐. 이거 삐조시 해봐. 삐조시 해봐.
오른쪽 찍힌다 근데.
삐조시 해봐.
계단 계단.
불배 불배.
딱이 한 대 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진짜 할만해 이거. 계속 B만 조심해봐. 얘 A 작업 안 한다. 계속 B만 조심해봐.
개구 안 보였어.
한번 볼게 현서가.
똥사 열라 했어 방금.
뼈 둘이야 우리.
가면 아파.
가면포나 창포 타이밍 말해줘. 넣어줄게. 대기 중이야.
야, 까까 하나 까봐.
가면포 깎게.
창기영어 필, 창기영어 피따기, 창기영어 피따기.
가면 다운이야. 하나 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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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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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뺐어.
야 스나 삐롱 스나 삐롱.
하나 해방이야, 하나 해방이야, 하나 해방스나, 하나 해방스나.
갈문 봐줄게 갈문 봐줄게 현서가.
나 센나게.
나 캐낙 보는 중.
닦고 보자. 이거 비쇼 닦고 보자. 비쇼 닦고 보자.
나 캐낙 보고
네네, 바꿔볼게요.
소라 그냥 비쇼 보러 가봐. 아니 소라 비쇼 보러 가 그냥. 아 뭐야 이게 죽어?
해방스나 없다. 해방스나 없다.
씨발.
받을게요.
야 삐롱 둘이었어. 삐롱 둘. 투스나 삐롱 투스나였어.
예방 클리어 현서가?
응, 클리어.
에방
야 피쇼 내가 봐줄게. 소라.
아까 나?
갖고 와봐.
됐다. 하나 더. 필,
나이스.
삐롱클. 캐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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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락.
야 알았어 에방. 야 갈문 갈문 갈문. 아 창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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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만.
다리 유리하게 다 잡아. 설시켜 이렇게
반샷 반샷
반샷 반샷 P60.
센난 거 봐.
미션 성공.
매점 낚시 몰랐어.
블루팀 승리.
이라야.
일났다 야 일났다 몇이야?
B만 조심해. B만.
같이 열자. 하나 둘 셋.
안 보여요.
넘어갔어 우리.
갈문 보고 있는 중.
결국 뺄게 나도. 나 폭대기 중. 쟤 기억하고 같이 긁는 거 많이 해. 그거.
내가 피쇼 볼게.
먼저 알아, 먼저 알아.
이거 삐들 볼래?
방 그거 할래 했어. 방 그거 할래 했어.
네, 오른쪽에서 봐요.
아 여기 나 이거 근데 뭔가 체크 주세요. 체크 올 것 같아 뭔가.
우리 피셔 다 꼽은다.
편의점 걸먹었다 할까?
존나 조용한데.
편의점 하나씩 가봐. 그냥 폭 빠진 폭 뛰는 거.
개구리 개구리 다다다다다. 저 하나 하나 하자. 작업 하나야. 작업 하나였어 하나.
불배 올래 형 총 쏠게.
갈고 안 맞고.
피셔 몰라? 우리 피셔 몰라.
몰라. 피쇼 피쇼.
갈문 보는 중. 현서가.
폭대기 할게. 삐폭대기 할게.
창 기었다. 창 기었다. 창 기었다. 창 기었다. 창 기었다.
야봐.
창 기어 갈고 난다. 갈고 난다. 갈고 가봐.
우리 포, 삐대 포, 삐대 포.
형 해방으로 뺑 필 필 필 필 필.
나 삐었어.
없어 없어. 나온 거
나 삐었어. 나 삐었어.
없는 건가?
갈고 갈고 나 총발. 나 센나게 플레이할게.
한 패스 없는 건가?
없는 거 없을 것 같아. 없을 것 같아.
한 패스 내가 하나 잡았어.
야 체크로 가자. 체크로 가. 체크로 가자.
여자 둘 여자 둘.
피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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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셔다.
일단 하나 더. 야 유리마 뒤에 조심. 유리마 뒤에
그래도 몰라 번호 형.
야 체크. 야 이거 자시 됐겠다. 얘다 설 못하잖아.
안할 것 같아.
설 못해요. A라인 둘이야. A라인.
삐삐 삐삐 삐삐
야 B길로 하나 있다.
삐드길 P70. 야. 삐드길에 A 있나?
삐롱클.
같이 있어도 될 것 같아.
타임 잡고 포 하나 까던지.
뭐야? 불배 뭐야? 불배. P 60 P P P.
설대 온대 P50대.
나이스. 피방이야 피방이야 피방이야.
보고 있어 피셔 보고 있어.
피셔 가봐.
피방이야.
유리마 삐부대로 와야지. 유리마 삐부대로 와야지.
아야 시간 안 돼 시간 안 돼. 크고
시간 안 돼, 시간 안 돼.
아 오지마. 그럼 유리 오지마.
거기 봐, 거기 봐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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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리마 도망가 봐. 도망가. 설. 삐, 설 못해. 나이스.
블루팀
그렇지.
야 뭐 할 거야 그냥 말할 거지 이대로.
아 뭐 할래? 아 그냥 막자?
임무를 성공적으로
삐지마 삐만 제발. 근데 나는 A 아 근데 얘 나가 A 쪽 할 것 같은데 셋업도 한번 할게 그냥.
삐롱 몇 개? 짜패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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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패술.
나 지하사 볼게. 지하사 본다. 그럼.
오케이.
언더 언더 언더. 개군거 없어. 뺄게. 피셔 뺐어. 피셔 뺐어 이제.
매점 쪽 봐야 돼. 매점 쪽 봐야 돼.
피셔 뺐어.
찍고 있어요. 피셔 찍고 있어요.
아 너 차디 같은 거 올라올 줄 알아?
안 찍을 때만 말해줘 피셔. 나 개나 개나 보는 중.
네.
아 진짜?
소라 나 피셔 둘 볼까 그냥 아니면? 피셔 둘 갈래요?
가자 가자 가자.
어때?
자 피셔 닫을게요. 닫을게요. 이제
피셔 둘 한번 하자.
아, 피셔 둘 보고 A 내 보던가.
A 와봐. 야, 얘 새벽에 체크 와봐.
삐롱키 체크.
새벽에 체크 와봐.
나 삐롱키 째고 있어.
피롱클 피롱클 피롱클. 센으로 갈게요.
아니 센 말고 A 설대로 와야 돼.
그냥 오른쪽 붙어서 개구
언제 와?
나 개구 찍게.
A 설대로 가고 있어요.
어.
엘베 둘이서 매점 놓고 봐.
나 딱 뒤에 딱 붙어 있을게.
매점 봐야 돼. 매점 봐야 돼.
삐방 사운드 하나.
체크 많이 해간 거
왔어요. 체크 왔어요.
얘들아 매점 무로도 조심해.
엘베에서 봐줘 근호 형이 매점.
나 피셔 빠질게. 나 피셔 빠질게.
유림이 같이 봐줘.
나 피셔 빠질게. 나 피셔 빠졌어.
유리 매점 같이 봐주면 돼.
나 피셔 빠졌어.
어 거기서 봐, 거기서 봐. 나 신경 쓰지 말고 네 각도에서 봐 그냥.
나 나 바꾸자.
계단 깨는 거 같은데?
B 가줘, B 가줘. 센 열고 B 가줘.
나 포기했어. 나 삐마리 푸대기 할게.
없긴 하거든. 유리 계속 매점 봐야 돼.
포즈 안 바꿀 거야?
아유, 야, 점프, 센 점프, 이건 센 점프, 이건 센 점프, 이건 센 점프, 챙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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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챙패스 했어.
1분이다. 1분. 매점.
삐롱 몇 개야? 삐롱사 다운.
나이스.
피셔니 몰라?
보고 있어. 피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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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도야. 피셔 피셔 국도야. 피셔 국도야. 나. 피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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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어디 어디?
센 센 피사시 피사시.
피피피
집중, 집중, 집중.
나이스 와.
블루팀
이겼어?
이걸 이겨.
야, 센전은 한 1라도 안 따이잖아.
해야 되는데.
고마워.
아니, 센전 작업을 못 하잖아.
고마워.
와. 아, 나
존나 잘했다 근데. 와.
오, 이걸 이긴다. 미친놈들이다.
존나 맛있네요.
아, 존나 잘했다.